미국 공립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미국 무성에서 주관하는 신뢰할 수 있는 문화 교류 프로그램입니다. 일 년 동안 미국의 공립학교에 재학하고 현지 홈스테이 생활을 하면서 미국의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는데, 이때 학비와 홈스테이 비용이 무료이기에 일반 유학 일 년 비용에 비해 그 비용이 훨씬 저렴합니다. 이러한 장점 때문에 미국 유학을 진행하기 전에 공립 교환 프로그램에 먼저 참가해 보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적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경우 사전에 반드시 염두해야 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. 첫째, 공립학교의 랜덤식 학년 배정이 희망하는 사립학교의 진학을 불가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미국 학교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주요 과목과 학점을 순차적으로 이수해야 합니다. 주로 십일 혹은 십이 학년에 배정받는 공립교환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사립학교에서 재학년을 찾아 진학할 때 이 부분이 문제가 됩니다. 둘째, 내신 학점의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공립교환 프로그램의 목적은 철저하게 문화 교류에 있습니다. 학업에 몰두하거나 좋은 성적을 받기에 어려운 환경에 배정을 받더라도 환경 변경을 요청할 수 있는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. 셋째, 공립학교는 유학생이 적응하기 쉽지 않은 환경을 갖춘 곳이 많습니다. 대부분의 공립학교는 학교의 규모가 매우 큽니다. 또한 유학생을 위한 생활 및 학업 케어 시스템을 갖춘 곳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공립교환 프로그램은 유학의 목적을 문화교류에 둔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유학의 목적이 성공적인 대학 진학에 있는 학생이라면 그 목적 달성에 유리하지 않은 학교나 학년, 생활 환경에 배정받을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. 만약 이미 교환 프로그램에 참가 중에 사립학교 진학을 계획하는 학생이라면 가능한 빨리 진학할 학교를 선택 후 재학년으로 진학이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